저의 골프 스윙을 직접 냉정하게 한번 분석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단점 모두 한번 찾아볼게요. 먼저 백스윙입니다. Takeaway 때 손이랑 클럽 헤드가 딱 겹쳐지는 라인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백스윙 top에서는 손과 클럽 헤드가 다시 한번 겹치면서 깔끔한 백스윙을 완성합니다. 이제 다운스윙을 한번 보죠. 헤드를 손보다 약간 뒤쪽으로 끌고 내려오는 형태는 좋으나 결과적으로 임팩트 순간에 손이 몸에서 너무 멀어지는 팔로스루도 한번 보세요. 이 샤프트가 나오는 라인이 왼어깨 선상으로 나와야 되는데 거의 머리 쪽을 넘어서 높게 올라가는 팔로스루를 가지고 있어요. 이 원인은 골반의 회전량 부족과 상하체 분리의 부족으로 보이는데요. 임팩트 구간 왼발을 살짝 뒤로 빼면서 왼쪽 공간을 터주는 방식으로 연습을 해나가면 될 것 같아요.